들리세요? 칠십사억 명의 소리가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될 평창의 동계올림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평창.
당신이 평창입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서 강원도민의 민심은 예상을 깨고 전통적으로 강세를 보였던 보수 후보 대신 야권 문재인 후보를 선택한 것으로 나타나 달라진 표심을 드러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이번 대선 투표율은 칠십칠 점 이 퍼센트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이 중에서 문재인 당선인의 득표율은 사십일 점 영팔 퍼센트로 천삼백사십이만 삼천팔백 표를 득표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이십사 점 영삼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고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이십일 점 사일 퍼센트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육 점 칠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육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대선에서 강원도 내 득표율 삼십사 점 일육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그동안 보수 텃밭으로 불리던 강원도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은 춘천과 원주에서 각각 삼십팔 퍼센트, 속초에서 삼십이 점 일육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는 등 총 득표수 삼십이만 사천칠백육십팔 표로 삼십사 점 일육 퍼센트를 기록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홍 후보가 강원 전체 득표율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하고 안 후보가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강원 전체 투표율은 칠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전국 투표율인 칠십칠 점 이 퍼센트보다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를 기록했는데 이는 보수 표심의 이탈과 선거 무관심, 영동 산불 등의 악재가 겹쳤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역대 대선에서 상당히 보수적이라고 평가받는 강원도에서 중도 진보로 평가받는 더불어민주당이 드디어 일 등을 했습니다. 그것은 정권교체 이상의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요. 어, 물론 저희가 잘해서라기보다도 어, 아무래도 이제 지난 어, 일방적인 짝사랑을, 짝사랑을 지지해줬던 어, 보수 정권에 대한 전 도민들의 무서운 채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우리 강원 도민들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초심 잃지 않고 어, 국민과 소통하면서 어, 서민과 어, 남북관계, 에, 그리고 국민 통합을 이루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으로 대한민국은 물론 강원도에도 적지 않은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 대통령은 무엇보다 올림픽 성공 개최를 핵심 공약 사업으로 내세운 강원도의 건의에 부응해 올림픽 준비에 전폭적인 지원과 사후 시설 활용의 국가관리를 약속했습니다. 그 밖에도 지방분권 개헌을 포함한 지방분권과 지역균형 발전 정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으로 오 년 동안 새 역사를 쓰게 된 문재인 대통령, 문 대통령에게 바라는 도민들의 바람을 들어봤습니다.
어, 안정적인 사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 대통령은 편안한 좀 아버지 같으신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통령은 청년 실업 문제를 좀 잘 정책을 내세우셔서 일자리 문제를 좀 잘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원도민들은 새 정부에 대한 기대와 함께 청년 실업 문제와 일자리 문제 등을 개선했으면 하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